오늘의 팁에서는 1CNC를 사용할 때 MC 코드의 용량을 줄이는 방법 중에 하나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샘플에서 우리는 윤곽선 가공 공정에 있는 기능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명령 관리자의 t 닝 e e 가공으로 가서 윤곽선을 선택한 후 카드로 제품의 바닥 윤곽선을 클릭하고 이것은 상향 절삭하겠습니다. 나머지 두명 결체도 선택하여 오른쪽 마스 클릭하겠습니다. 이 제품에는 평행룰의 신용물를 사용하고 회전속도와 절삭속도는 좋으니 다음, 안전지능량에 대한 제트 가공 기구도 좋으니 다음, 또 여기 이 창이 코너를 부드럽게 하거나 날카롭게 제하는 창입니다. 원캠의 기본 설정은 원호 경로 형태입니다. 다음다음으로고요 진입 제출 값은 같은 값으로 넣고 마칩니다. 컴됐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두번 쳐서 동면 보기로 바꾸고 좁은 확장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뾰족한 부분의 공구 경로를 잠깐 볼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원 팀에서 기본으로 코너를 부드럽게 원으로 작업하는 것을 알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제품의 각진 부분을 원으로 부드러운 공구 경로로 만들 수 있어서 제품의 벌을 제거하는 효과를 줍니다. 이제 우리는 다른 방법도 사용하여 NC코드의 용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럼 스페이스바를 두번 쳐서 도면 보기로 하고 작업창을 축소하고, 작업 공정을 편집하겠습니다. 여기서 온조 마스크렛 작업 공정 편집을 선택하고 자전에서 다음, 다음, 그리고 여기에서 원호 경로를 직각 경로로 바꿔줍시다. 그럼 모든 필족한 모서리에서 공구가 코너를 지나 다음 절삭 방향으로 진행되는 것을 볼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날카로운 코너를 만들어주고 또한 NC 코드의 용량도 줄어듭니다. 오늘은 제품의 윤곽성 가공을 할때 모서리의 가공, 가공 방법을 제어할 수 있는 편리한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원 캐드카는 모든 것이 다음 단 마침으로 시작하고 끝납니다. 굉장히 편리하거든요. 좋아요, 구독은 이 영상 편집하는 데만이 됩니다.